아, 하이요, 안녕하십니까. 아니 님들, 아 진짜 어이없어 진짜로. 아니 진짜 와 진짜 무슨 공지를 그렇게 남겨?
와 2개월.
내가 먼저 일단 있었던 일을 똑같이 설명해줄게. 이춘향이요. 구독! 일단 내가 늦게 자긴 했어. 늦게 자긴 했는데 난 이제 11시에 일어나려고 했거든? 근데 알람을 맞췄는데 못 들었어. 근데 따효니님의 보이스톡으로 12시에 일어났거든? 12시에 전화가 오시더라고. 그래서 그거 일어나서 나 진짜 멀쩡한 목소리로 여보세요? 아 내가 늦었구나 빨리 켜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게임 하던데 지금 일어나셨죠? 이러는 거야! 이러길래 저 게임 할 수 있다 라고 했더니 막 어쩌고저쩌고저쩌고 막 구시러 막 진짜 누가 봐도 피곤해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아 제가 10시에 자긴 했는데 라고 했더니 뭐 10시에 잤다고? 그럼 더 자. 그래서 내가 아 저 게임 할 수 있어요. 지금 일어날게요. 아 일어나 있어요 라고 했더니 아니야 더 자. 사람들한테 공지 써놓을게. 뭐 처음에 3, 4시에 만나재. 알겠어 그럼 3, 4시에 봅시다 라고 했더니 내가 10시에 뭐 잤다 이야기했더니 그러면 6시에 만나자 이렇게 말하는 거야. 3, 4시도 안 되겠다 6시에 만나재. 그래서 나는 아 방송 뭐 듀오가 미뤄져서 6시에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공지를 남기는 줄 알았어. 나 혹시나 해서 공지사항을 봤다? 근데 아 10시에 잤대 12시인데 찍찍하면서 난 더 잘 수 있음 이러는 거야. <laughs> 진짜 이게 무슨 나는 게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나 진짜 멀쩡한 목소리였거든? 아니 이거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. 그래서 어쨌든 나는 미리 일어나서 있었지. 이제 6시쯤에 방송을 키려고 하는데 아무리 봐도 늦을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난 가만히 있었더니 6시 9분에 카톡이 오더라고. 일어났다고. 그래서 아니 9분이나 늦으면 어떡해요 라고 했지. 그래서 이제 난 이제 방송 키려고 했는데 그럼 이제 씻고 오겠대. 아니 장난하냐고 지금 6시에 만나자고 해놓고선. 그래서 내가 또 미리 먼저 키면은 안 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기다렸다가 시간 6시 30분쯤에 만나자고 해가지고 6시 30분에 켰지 진짜로. 아니 본인이 늦어놓고선 내 핑계만 대. 진짜 어이없어. 이거 진짜 내가 어이없어야 되는 거 아니냐?
춘, 12시부터 숨 참았습니다.
죄송합니다.
맨 처음에 보톡 받을 때는 AI 고장 난 줄 알았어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저기요! 진짜 왜 거짓말만 해요, 진짜로!
먼저 화내지 마요. 내가 뭘 거짓말을 했어?
아, 억울해 죽겠네, 진짜.
12시 됐을 때 제가 전화 카톡 했는데 안 받았죠. 그래서 제가 전화했어요, 안 했어요?
아니, 카톡은 못 받았는데 보톡은 받았잖아요.
그러니까 보톡도 시간 좀 걸렸잖아요. 한 40초?
춘향님 잘못입니다.
50초 걸렸어.
왜 따효니 믿어요?
어제 받았으면 됐죠.
그러니까 받았는데 거기서 뭐라 그랬어요? 여보세요? 이랬어요.
뭐래, 나 진짜 말짱 목소리로 여보세요? 라고 했구만.
안 그랬어. 한 두세 번 정도 횡설수설하다가 갑자기 그 방송 목소리로 바뀌었어.
본인이, 야, 진짜, 진짜 억울하다. 와, 여보세요? 라고 하자마자 본인이 피곤해서.
세 번째쯤부터 방송 목소리였지. 첫 번째, 두 번째 완전 횡설수설이었어.
뭔 소리예요? 여보세요? 완전 똑바로 말했구만.
진짜 이게 기억을 못한다니까 이 사람이.
와, 나 진짜 본인이 기억을 더 못하시는 거예요, 진짜.
녹음 가져오라고? 아, 진짜 녹음해놓을 거야.
아, 제가 본인 성대모사
보통은 녹음이 안 되네 진짜. 어이가 없네.
나도 짜무새의
해줘요?
예?
지각은 니 잘못이다만.
내가 여보세요? 라고 했더니
와, <laughs> 역겹다 진짜.
아니, 진짜 본인이 진짜 잠옷 이제 깬 목소리로 지금 일어나셨어요.
여보세요? 이랬어요. <laughs>
이랬잖아요. 그래가지고 내가 나 게임 할 수 있다고
뭐래? 아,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. 아, 내가 확실하게 얘기할게. 이거 솔직하게 팩트로 얘기해요. 했어 안 했어요? 솔직하게.
여보세요라고 했죠. 무슨 진짜 지어내지 마세요.
약간 진짜 비름사몽으로 했잖아요.
본인이 자다 깨서 진짜.
했어 안 했어요?
와, 본인이 자다 깨놓고서는
했잖아요. 그거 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아, 이 사람 피곤한데 내가 걔 나만 또 정상이면은 미안해할까 봐 나도 그냥 피곤한 척 했죠. 아, 지금 괜찮으세요?
웃기지 마세요. 저 죄송한데 저 게임할 수 있다고 세네 번을 말했어요.
이렇게. 진짜 그때부터 갑자기 정신 딱 차리더니만 네?
죽은 건 피수여
게임할 수 있어요? 막 갑자기 그 목소리 바뀌는 거야.
<laughs> 아니 그렇게 변하는 걸 어떻게 변화해요?
갑자기 방송용 목소리로. 갑자기
처음부터 똑같았구만. 지어내지 마세요.
처음에 그랬잖아요. 왜 아닌 척해요.
저는 여보세요라고 했어요.
잠결에 횡설수설한 게 기억이 안 나나 봐.
아니 그리고 진짜 내가 계속 게임할 수 있다고 세네 번을 말했어 안 했어? 근데 본인이 계속 잘하면서 피곤한 목소리 아니에요. 주무세요. 그러면 세네 시.
아니 그게 내가 왜 그랬냐면 본인이 목소리가 그렇게 말짱했으면 나는 그냥 한다 했어.
아니 그냥
근데 진짜 안 좋았다니까.
나 완전 멀쩡했어. 지금 피곤한 목소리가 누구였는데.
아, 나는 당신의 피곤한 목소리 듣고서 한 거 따라한 것뿐이야.
웃기지 마세요. 전 피곤한 목소리가 난 적이 없어요. 그 다음 진짜 웃긴 줄 뭔 줄 아세요? 저는 6시에 방송할 거 준비하고 있었는데 하도 안 오길래 6시 9분에 카톡이 오더라고.
응.
일어났다고.
아니 일어났다고 온 게 아니라 나는 또 기다리고 있었어.
2시간이요.
이 사람 또 자고 있나?
갤럭시 초고속
내가
웃기지
충전인가요?
연락해도 되는 걸까?
마세요.
또 피곤한데 괜히 그런 게 아닐까 하고 난 9시 9분에 나 뭐 하고 있었냐면 나 에픽세븐 와이번 돌리고 있었어.
그래서 어쨌든 카톡 했길래 왜 9분이나 늦었어요?
진짜로.
라고 해서 이제 방송 켜려고 했는데 자기 씻고 오겠대. 진짜 어이없지 않아요?
그래.
6시에 키기로 해놓고서 6시가 아니고 6시 30분에 본다세요. 이거 이 정도면 진짜 따효니님이 지금 위증하고 있습니다.
아, 뭐 위증을 해. 위증은 진짜 아니고 이거는 아무튼 알겠어요.
<laughs>
내가 좀 이춘향 씨 판 것처럼 보인 거라 생각할 수 있는데 좀 팔았어요. 솔직히 2시간 잤다고 할 때 고맙긴 했지.
<laughs>
앞으로는 5시간 주무시고 오세요. 6시간은. 알겠어요?
알았어. 본인은 그럼 15시간 미리 잘 생각으로 더 일찍 자세요.
예.
정말 본인이 왜 제일 피곤해 보였으면서.
아, 난 조금 피곤한 건 맞았어요.
<laughs>
말했잖아요. 피곤한 건 좀 맞았다고. 진짜로 각성으로 가야 돼요. 3일화를 연구를 해야 돼.
앞으로 이런 경우 생기면 먼저 방송 켜고 효니방 채팅창 가서 같이.
왜냐면 저쪽 상대방에서 백상현 3밴이 나올 수 있어.
아, 잠깐만요. 저기요.
예?
저희 자유랭이에요.
아, 왜 또 그래? 이제 와서.
아, 자유랭이에요.
연습할 때 듀오로 하랬어요. 그 뭐야, 솔랭으로 하랬어요. 자유랭은 연습 안 된다고.
자유랭이 얼마나 연습이 되는데 요즘 티어 높은 사람들이 자유랭 와서 엄청 잘해요.
감독님 말 무시할 거야? 야! 감독님 말 무시할 거냐고. 야!
아, 맨날 솔랭으로 하지. 아, 저 한 판 지면 그러면 갈 거예요.
아, 올라가는데.
<laughs>
에? 뭐야?
한 판 지면 갈 거예요.
그러기만 해봐. 그러기만.
오케이, 그러기만 할게요.
아니. <laughs>
<laughs>
한마디만 얘기해도 될까? 너 빵점이니? 혹시?
당연하지. 저 자유랭 할게요. 자유랭 왜 이렇게 싫어해요?
아니, 자유롭게 나 승급전 1승 1패인데. 한 판만 이기면 실버 1이거든요.
그러면 한 판 이기고 좀 쉬고 있을게요.
오케이.
<laughs>
아, 뭐야, 나만?
한 판 이기고 있어요. 따효니님 실력이면 어느 서폿이 가도 이길 수 있어. 그러면 제가 화면 공유해주세요. 혼수해드릴게요. <laughs>
춘향아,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될까?
지금 본인 승급전이라고 나를 실버로 떨어뜨리려 해? 이런 악마 같은.
아니, 이기면 되잖아. 아까 어제도 너 떨어지려고 했을 때 내가 도와줬잖아.
아니 근데
3일 안 할게, 일단은. 일단은 3일 안 할게. 딱 한 판 하고 그러면 자유랭 하러 가자. 한 판만 딱 하고.
딱 한 판 하면 저 실버 되잖아요!
아, 뭔 소리야! 안 진다고! <laughs> 들어와봐.
아, 실버 되기 싫다고, 실버 되기 싫다고.
아, 들어와봐. 안 가, 안 가. 실버 안 가. 진짜 안 가. 걱정하지 마. 딱 한 판 하고 자유랭 하러 가자. 빡게임 해야 돼, 대신.
저 만약에 져서 실버 되는 순간 통화방 나가고 게임 끌 거예요.
<laughs> 알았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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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명 말했어요, 저.
알았어요. 오케이. 와, 이거 죽었다. 아, 씨.
아, 내가 궁이 너무 늦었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잡을 수 있겠는데? 아이고, nice! Oh, shit! <laughs>
으이구.
아, 빡치네.
<laughs>
아, 예.
아, 내일 뭐 방송 있잖아, 참.
아, 맞네. 내일 나 공방 있네.
그러면 여기까지만 하자, 오늘은.
아, 고생했어.
근데 진짜 잘하고 있으면 완전 잘함. 내가 옆에서 뭐라 뭐라 하긴 하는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잘해서 깜짝깜짝 놀램.
그런 말 하지 마! 필요 없어.
<laughs>
값싼 동정 필요 없어.
아니야, 진짜 진짜. 자신감을 가져. 근데 그 자신감이 안 무빙을 하라는 건 아니고 나는 원딜이다. 난 충분히 뒤에서 딜을 많이 할 수 있다.
<laughs> 고생했어.
남.
어?
고맙습니다.
어, 맞아요? 어?
죄송합니다.
아니, 뭐 하는 거야?
세트를 깜빡했네. 아, 세트 있었네.
아니, 아, 저기요.
아, 깜빡깜빡.
아니, 이거 트타 잘못하려고 그러죠, 이러고. 진짜 에바야, 이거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근데 나 젤리님 나미 하는 거 처음 봤는데, 아, 근데 나미가 진짜 안 좋아해요, 여러분.
춘향님도 이럴 수 있어요.
안 그래요, 춘향이는. <laughs> 그런 적이 없어서 그래.
저 남이 저번에는.
이럴 수도 있어. 이럴 리 없겠지만.